천년의 역사가 숨쉬는 담양, 호남의 젖줄, 영산강의 시원, 가마골 용소에서 시작된 물줄기가 만들어내는 위대한 자연경관이 있는 곳. 못담, 벼량, 자연의 축복을 받은 땅 담양. 맑은 공기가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주는 담양에서는 봄의 선물 딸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딸기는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달콤한 맛을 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고 있는 과일입니다. 딸기는 영양소가 풍부하여 건강에 도움을 주기에 황후의 과일로도 불리우고 있는데, 특히 비타민 C와 B, 무기질이 들어있어 눈 건강, 면역력 강화, 피부 미용, 치매 예방, 몸에 좋은 영향을 주는 효능이 많습니다. 영산강의 시원지 용소로부터 남서쪽으로 흘러 서해로 유입되는 영산강을 중심으로 소하천이 발달되어 지하수가 풍부한 천혜의 기후와 양토가 69.1%로 넓게 분포하고 있는 최적의 토양 조건을 기반으로 생산된 담양 딸기는 동절기에 생산되는 딸기 중 당도, 경도, 향이 전국 최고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자체 육성된 담양과 죽향은 기존 품종을 대체하는 신품종으로 국내외에서 호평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명품 담양 딸기는 담양을 대표하는 특산품으로 새콤달콤한 맛과 봄의 상큼한 향을 머금고 있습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정직하게 길러낸 딸기로 정성을 거쳐 여러분에게 신선하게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신선함과 봄의 상큼함, 대숲의 맑은 공기를 속에 꽉 채운 대한민국 명품 딸기. 대숲 맑은 담양 딸기.